당뇨 있으세요? 꼭 드셔야 할 요리 다섯 가지와 이유. 안녕하세요. 특히 당뇨는 평생 관리가 필요한 병이기 때문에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식단 속 요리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왜 좋은지, 어떻게 만드는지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요리는 표고버섯 나물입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동시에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표고버섯을 채 썬 다음 들기름에 살짝 볶고 간장, 다진 마늘, 깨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밥반찬으로도 좋고 기름기 없어 속도 편안합니다. 두 번째는 시금치 된장국입니다. 시금치는 마그네슘과 철분이 풍부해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고 된장은 장 건강과 혈당 조절에 모두 좋은 전통 발효식품이에요. 시금치를 데쳐두고 된장국에 두부, 양파, 애호박을 함께 넣고 마지막에 데친 시금치를 넣어 살짝 끓여주세요. 부담 없이 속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국 한 그릇입니다. 세 번째는 병아리콩 샐러드입니다. 병아리콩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낮은 혈당지수 지아이 식품이고 식이섬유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요. 병아리콩을 삶은 후 식혀서 오이, 방울토마토, 양파, 올리브유, 레몬즙과 함께 섞으면 새콤하면서도 건강한 샐러드 완성! 냉장 보관해두고 아침에 반찬처럼 곁들여도 좋아요. 네 번째는 단호박찜입니다. 달콤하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단호박은 씨를 빼고 껍질째 적당히 잘라서 찜기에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찐 후 계피가루나 견과류를 살짝 뿌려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요. 다섯 번째는 메밀묵 무침입니다. 메밀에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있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시중에서 파는 메밀묵을 준비해 오이, 당근, 김가루, 간장, 식초, 참기름으로 무쳐 드시면 포만감도 있고 간식처럼도 좋습니다. 이렇게 당뇨에 좋은 요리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표고버섯 나물, 시금치 된장국, 병아리콩 샐러드, 단호박찜, 메밀묵 무침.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식습관입니다. 당뇨는 조절 가능한 질병입니다. 음식으로 건강을 지키는 습관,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요. 다음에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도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